안경을 항상 구천 원, 만 원 이런 걸 샀었어요. 눈이 안 좋아지는 거에 대한 이제 스트레스가 살짝 있으면서 내가 눈에는 좀 돈을 투자해도 되지 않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보이는 안경집에 딱 들어가서 그래도 제일 비싼 건 못 사겠고 그나마 저한테는 좀 고가인 칠만 구천 원짜리 안경테를 샀어요.
음.
가벼웠고 테도 약간 고급스러운 것 같고 그걸 사고 나왔는데 그 안경집 후기가 삼 점도 아니고 일 점인 거예요.
음.
사기당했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 안경테 만 원짜리인데 내가 지금 칠만 구천 원에 샀나?
음.
그때 제가 순간적으로 무슨 생각이냐면 안목이 없어서 돈을 버렸다는 느낌?
음.
실제로 만져봤을 때 이게 좋은 건지 아닌지를 구별할 수 있는 아무 그런 게 없는 거예요. 왜냐면 돈을 써보지 않았기 때문에.
음.
항상 저는 구천 원, 만 원짜리 테를 샀기 때문에. 그때 느낀 게 돈을 써야만 이거를 알 수 있는 건가? 그럼 난 앞으로 돈을 써야 되는 건가? 근데 그러고 싶진 않았어요.
음. 짠부님이 경험을 한 이 사건이 있잖아. 그냥 흘려 넘어가지 않고 본인한테 이렇게 강렬한 인상으로 남았잖아요. 이 남았다는 이 사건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어떤 사람은 아이 잘못 샀네, 에이 망했다, 거기에서 끝날 수 있어요. 이 실패가 본인의 성장에 별로 도움을 주지 못한 채로 그냥 흘러서 지나갈 수도 있고, 근데 본인이 지금 이걸 여기에서 내가 안목이 없다라는 거를 느꼈고 이게 좋아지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고민했고 여기에서 사람을 만나고 싶어서 찾아오고, 좀 이건 칠만 원, 팔만 원보다 훨씬 큰 경험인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썼으면 쓴 걸 통해서 나한테 남겨야 되는 거지. 남길 수 있는 효율적인 투자는 스스로의 역량과 경험에 대한 거인 것 같아. 내가 지금 팔만 원을 실패한 경험을 내가 쌓았기 때문에 팔십만 원 정도는 더 괜찮은 사람이 됐어. 더 가치 있는 사람이 됐어. 그러면 되는 거 아닐까. 지금 왜 임장 다니고 있 다고 했잖아요. 다니는 임장을 통해서 저 사람들이 하는 말, 저 사람이 하는 보는 시각을 내가 보고 배우고 익히고 그만큼 내가 더 가치 있는 사람이 된다. 이게 더 큰 거잖아요. 안경이라고 얘기하면 안경을 한 이십 개쯤 사봤을 것 같은데 안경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산 것도 아니야. <laughs> 이거는 아. 안경을 사면서 안경에 대한 경험이 있죠. 아까 만 원짜리, 칠만 원짜리 비싸면 좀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다라고 했잖아요. 비싼 이유들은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수 있는데 예뻐서 비쌀 수 있고 소재를 좋은 걸 써서 비쌀 수도 있고 기능을 좋은 걸 만들려고 하다 보니 연구비가 들어서 비쌀 수도 있고 비싼 브랜드를 붙여 나와서 비쌀 수도 있고 안경집에서 바가지를 씌워서 비쌀 수도 있다. 심미적인 것과 기능성을 가지고 있을 때는 더더욱 이게 복합해서 작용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들이 더 생겨요. 의자가 대표적으로 기능성과 아름다움을 두 가지가 결합이 되어 있는 상품이에요. 지금 사려는 나의 의자는 아름다운 의자를 원하는 건가? 기능이 좋은 의자를 원하는 건가? 둘 다라고 생각하고 거기서 더 이상 디테일이 안 나오면 고민을 안 한 거야. 의자에 대해서 잘 모르는 거죠. 식탁 의자, 내가 왔다 갔다 할 때마다 맨날 보여. 하루에 삼십 분 앉아있어. 이런 경우에 나는 보기에 예쁜 쪽이 훨씬 더 중요한 의자 라고 생각해요. 책상 의자는 내 방에 문 열고 들어오지 않으면 보이지 않고 내가 한 번 앉으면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앉아있어. 이 경우에 책상 의자란 기능이 훨씬 더 중요한 요소가 되는 의자죠. 똑같은 의자야. 근데 내가 비싼 의자를 사고 싶어. 투자를 좀 해야겠다 라고 했을 때 예쁨에 투자할 건가 편안함에 투자할 건가, 이거를 선택할 수 있죠. 아, 이백만 원짜리 의자를 샀는데 되게 예쁘고 불편한 의자일 수 있어. 천만 원짜리 의자도 잠깐도 못 앉아 있는 의자도 있으니까. 음. 내가 비싼 거를 좋은 걸 사고 싶다라면 어떤 좋은 걸 사고 싶다 라는 디테일이 있어야 되는 거지. 내가 안경을 좀 좋은 걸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좋은 게 어, 뭐가 좋은 건데? 휘어도 안 부서지는 게 좋은 건가? 남들 안 쓰는 되게 독특하고 예쁜, 그래서 나의 어떤 개성을 발휘할 수 있는 게 좋은 건가? 비싼 안경을 보면서 저건 왜 비싸지? 라고 고민하고, 아, 저 안경이 사십만 원이래. 근데 나 왜 갖고 싶지? 내가 원하는 건 뭐지?
결국 나한테로 와야 되네요.
그렇죠.
질문이.
어떤 경우엔 싼 안경이 좋은 안경일 수도 있는 거예요. 싸서 내가 그걸 세이브해서 다른 데에 공부할 수 있는 돈을 만들어 주니까.
안목은 비싼 거다 라고 했잖아요.
음, 아, 그치, 그치.
안목도 싸게 살 수 없나요? <laughs>
안목이라는 이런 보이지 않는 덩어리가 있는 것 같지만 분야도 너무 다르고 다양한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을 보는 안목이 있어도 안경 보는 안목은 없을 수도 있고, 근데 그 안목들을 내가 다 가질 수 있냐라고 하면 그렇지 않고, 세상엔 정말 많은 경험과 분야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알고 싶은 그런 것들을 정해서 거기에서 더 나은 사람이 되면 되지. 안경에서의 안목을 갖고 싶어요? <laughs> 안경의 안목을 갖고 싶으면 가지면 돼. 근데 그 안목은 몇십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안경의 안목 갖고 싶은 건가? 지금의 짠부님이라면 돈에 대해서 어떤 이해를 갖고 싶고 거기에다가 투자를 제일 많이 하면 돼. 그 안목을 많이 가지면 되고, 나머지 안목은 서브이고 하다 보니 가져지는 정도면 되지 않나?
그러니까 안목도 선택과 집중이 중요하다는 거네요.
아, 그럼요.
이십이 년 차 마케터로서 많이 사보지 않고 좋은 물건을 고르는 법?
음.
이런 게 있을까요?
살까 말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하세요?
이 고민에서 사실은 모든 크리에이티브가 온다라고 생각해요. 크리에이티브라는 것은 제약에서 온다. 제약이 없으면 크리에이티브가 생기지를 않아. 생길 이유가 없지. 그냥 하면 되는데. 근데 시간적인 제약이라든지 경제적인 제약이라든지 그 제약 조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안 해보던 방법들을 동원하게 되는데, 거기에서 크리에이티브라는 게 나오죠. 아, 안경은 그게 짱이야. 이거 사.
아,
그건 나한테 도움이 안 돼요. 어딘가에서 판매량 일 위는 있을 수 있고 누가 뽑은 일 위는 있을 수 있으나 그게 내 일 위가 된다라는 보장은 없지.
네. 네네. 어... 그걸 그러니까 직접 찾아 나서야 된다는 거죠.
음, 음, 음. 그런 고민 속에서 얻어지는 게 되게 많다고 생각해. 보통을 시킬까 특을 시킬까 라고 고민을 하다가 아, 너무 속상해서 울어. 이렇게까지 고민하는 이런 내가 너무 불쌍하잖아 라고 하면서 울어.
어...
이 사람이 훨씬 더 많은 경험이 남는 거지. 아, 그래서 살까 말까라는 경험을 많이 해봤으면 좋겠어.
김짠부.